반갑습니다. 저희 다름이 아니라 내일은 일정이 있어가지고 밤에 하는 방송을 좀 땡겨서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일찍 켰답니다. 그럼 한번 돌려볼까? 아, 백 점만 찍자. 백 점만. 이천백 점. 좀만 하다가 아이템 그랑 해야지. 하, 일단은 오늘 이천이백 이어서 그냥 찍어보는 걸로 합시다. 오십육 점이니까 한 진짜 삼 위권 안에만 몇 판 하면 돼. 진짜 삼 위권 안에만. 아, 아 꺼져. 아이씨, 이 뭐야 이거. 아 여러분 이거 지, 죄송한데, 야야 진짜 하지 마라. 야 진짜, 야야야 하, 진짜 하지마, 진짜 하지마. 야야 그러지 그러지 마 진짜 제발. 아 그러는 거 아니야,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. 아 저 저 사람 몰라요. 아 나 그러는 거 아니다 진짜. 야 다 열심히 하고 하는 거야. 아 돌아와, 뒤로 와, 뒤로 와. 펭귄 코너. 야 이런 거 장난, 아 장난치지 말고. 야 해가, 아 솔직히 니 좆도 아니잖아. 니 뭐 사회에서 하는 거 없잖아. 어? 아 너 씨발 할 거 없으니까 씨발 게임에서라도 하는 거 아니야. 아유 씨. 아 하지 말라니까. 어? 아니 남이 열심히 하는 걸 왜 망쳐. 니가 니 열심히 하고 남이 망치면 기분 좋아? 아 안 해봐서 모르겠구나. 미안하다. 아 해본 걸 말했는데. 그치? 너는 그러면 안 돼 임마. 어? 얘야 얘야 얘야. 자식아, 형이 이렇게 말을 하, 하는데도 계속 하고 있는 거 보소. 어? 이 새끼 하지 말라니까. 야! 야 진짜 무의미한 짓이야 이런 거. 어? 아 왜 이런 짓을 해? 어? 야 막 열심히 해가지고 뭘 해가지고 좀 다른 걸 하려고 그래 이 시간에. 어? 새끼야. 아 저는 이거 일 등 해도 일 등 안 들어갈 거예요 이거. 이거는 그 오버워치 핵처럼 양심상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예, 이거는 저는 안 들어갈 거예요. 예. 다른 사람 들어가도 상관없어요. 저는 안 들어가요. 멍청한 새끼. 아 쟤를 뭐 똥꼬 팔 필요가 없다니까 진짜. 그러니까 뭐라도 되는 듯이 따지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, 근데 자기는 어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부정하겠지만은 현실은 부정할 수가 없죠. 어차피 저러다가 나중에 후회하고 그래. 저기 또 있네. 나갑니다. 자, 삼천백 점짜리 저 새끼예요. 하여튼간에 도움이 안 된다니까. 애초에 뭐 도움이 되면 안 되긴 한데.
아, 저래봐야 전부 다 잼민이들이야 대부분. 진짜. 철없는 성인도 있긴 한데 진짜 대부분 어디서 구해갖고 잼민이들이야. 너네들 진짜 실제로 옛날에 그런 일 있었어. 너 그렇 니 뭐 아이디 계정 저렇게 대놓고 쓰다가 너 진짜 집으로 우편물 하나 날라온다 진짜. 실제로 그런 <laughs> 사람 있다. 어? 너 쓰지마. 안 쓰는 게 좋아 진짜. 아, 옛날에 그 유명한 핵쟁이 한 명 있었는데 그 쓰다가 집에서 넥슨한테 우편물 온 거야. 그래갖고 안 쓰겠다고 뭐 하기라도 글 쓰고 막 잘못 걸리면 가는 거야 너. 진짜 아무 의미 없어, 아무 의미. 세상에서 아무 의미 없는 짓. 방송에서 일단은 채팅으로 싸우기, 그 다음에 핵으로 뭐 저격하기. 어? 제발. 그렇지. 아, 그 사이가 보이긴 했다. 씨발, 부다 도와주라. 부다 너만 믿는다. 나도 부대에 합류했다. 근데 문제는 내가 차를 바꿨다고 해서 바로 이 차에 다시 적응을 할 수 있을지가 문제야. 부다 믿는다 진짜. 아, 아, 잘, 잘못, 잘못 들이봐. 제발 뒤에 다 싸워라 제발. <laughs> 이번 저 일 등, 일 등을 제발, 제발 일 등만 주세요. 님 이 등 하셈. 서로 맘 편하게. 서로 맘 편하게. 그렇죠. <laughs> 그렇지. 부시 구원의 손길이었다 이 말이야. 야, 진짜 붓밖에 없구나. 어, 지, 지, 존나 불쌍하다 저 사람 진짜. 와, 개불쌍해. 존나 불쌍하다 저 사람 진짜. 와, 개불쌍해. 자, 지금 십칠 점 정도 남았거든요. 마무리는 황마입니다. 아, 아, 괜찮아. 오히려 이게 난 좋아. 부빙은 진짜 황마가 더 좋아. 나는 괜찮아. 연비연. 그렇지. 이렇게 떨궈줘야지. 그렇지. 어, 또 떨어질까봐 겁나. 우와, 개불쌍해. 야, 왜 저 구간에서 왜 이렇게 제어를 못하겠지? 아, 저기서 몇 번을 떨어지는 거야 오늘. 아, 진짜 활지놈 새끼 또 왔네 진짜.
한 모습 보여 이번 겨울 잘 지낼 수 있겠어.
아, 진짜 존나 재미없게 하네. 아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아, 하지 말자, 하지 말자. 아휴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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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그냥 오늘 다, 방송 다 망했어, 그냥. 아휴. 갑니다, 여러분들. 예, 저 내 일정 때문에 갑니다. 안녕.